유화, 오마카세 입문용으로 유명한 식당입니다. 매월 일 일 다음 달 예약을 할 수 있습니다. 몇 시간이면 다 마감되는 곳으로 매우 예약하기 어려운 곳입니다. 건물 이 층으로 간판도 작아서 찾기도 어려운 곳입니다. 저희는 토요일 저녁 여섯 시 타임으로 예약했습니다. 자리는 미리 세팅되어 있고 예약자 이름 말하면 안내해줍니다. 오마카세는 일 인 오만 원으로 사케 및 음료 판매하고 있습니다. 콜키지도 가능하며 한 병에 만 원입니다. 중앙에서는 미리 요리 준비 중이시며 여덟 명이 총 식사했습니다. 시간이 되면 음식이 제공됩니다. 타마고도우로 요리가 시작됩니다. 두 번째 코다리입니다. 요리 제공 시에 친절하게 설명도 해주십니다. 전복 소스가 매우 진하고 전복도 매우 부드러웠던 요리. 가스오 다다끼, 이제 초밥이 제공됩니다. 광어 초밥. 두 번째 초밥은 잿방어 초밥입니다. 달달했던 새우 초밥. 국물로 입가심 해주고 다시 식사 시작. 참치알 다지고 성게알과 연어알을 밥과 잘 비벼서 김에 싸먹으면 진짜 맛있습니다. 전갱이 구이가 매우 맛있었던 요리입니다. 전갱이만 있어도 밥 한 그릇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고등어 보우스시, 미소 된장국입니다. 참치 뱃살 초밥, 매우 고소합니다. 가리비와 아귀간의 조합, 입에서 사르륵 녹아요. 장어 초밥, 낙지, 새우튀김과 메밀소바까지 하면 배가 진짜 부릅니다. 유자 서버스로 입가심하면 식사 끝. 박수가 절로 나오는 식사였습니다. 예약이 너무 어려워서 그렇지 식사는 매우 만족스러운 곳입니다. 다음에도 기회가 된다면 방문하고 싶어요. 오늘도 끝. 바이바이.